안녕하세요. 법무법인 대륜 박동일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운전자 바꿔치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사건을 담당하다 보면 이제 음주운전 혹은 무면허 중에 있던 분들께서 사고가 발생하게 되면 그 당시의 상황을 좀 회피하기 위해서 조수석에 있던 동승자와 운전자를 바꿔치기 해서 수사를 받는 과정들이 종종 발생하곤 합니다. 특히나 이런 사건들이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뭐 유명 연예인들이 또 저지르기도 해서 사회적으로 좀 논란이 되기도 했었는데요. 어, 실제로 운전자 바꿔치기가 종종 발생을 하고 이런 사건들을 담당을 할 때, 아, 그냥 어쩌면 운전자 바꿔치기 하지 마시고 오셨으면 어떨까 하는 아쉬움이 정말 많이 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은 운전자 바꿔치기에 대해서 어떻게 처벌을 하고 있는지, 또 그 행위에 대해서 어떠한 위험성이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들께서 과거에 음주운전을 하신 경력이 있거나 또 그로 인해서 무면허 상태이거나 혹은 내가 가볍게 반주 한잔한 상태에서 음주운전을 했습니다. 근데 그 과정에서 뜻하지 않게 사고가 발생을 하거나 내가 단속을 당하거나 혹은 사고에 의해서 사고에 대한 뒤처리를 하는 과정이 발생을 할 수 있는데, 여러분들이 덜컥 이런 생각이 드는 겁니다. 아, 나 이번에 걸리면 진짜 감옥 갈 수도 있겠다. 벌금이 몇 천만 원이 나올 텐데 어떡하지? 라는 생각에 운전자를 바꿔치기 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 겁니다. 그리고 옆에 앉아, 조수석에 앉아 계신 분은 여러분들의 가족이나 또 친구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딱한 사정을 알고 어, 내가 운전자라고 내가 한번 말해볼까? 라고 여러분들께 권유할 수도 있겠죠. 그런데 이 행위는 운전자뿐만 아니라 동승자까지 처벌이 될 수 있는 무서운 범죄입니다. 운전자로 바꿔주기로 한 사람, 즉 동석자에 대해서는 어떠한 처벌이 이루어지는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형법 제백오십일 조에 벌금 이상의 형에 해당되는 죄를 범한 자의 은닉 또는 도피하게 한 자는 삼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오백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라는 규정이 있습니다. 어, 쉽게 말해서 범인 도피죄라고 볼 수 있습니다. 죄를 범한 사람, 즉 어떤 벌금형 이상의 죄를 범한 사람을 도주하게 되거나 사람을 숨겨주는 행위를 처벌을 하게 하는 것인데요. 뭐 죄를 지은 사람이 벌을 받지 않도록 그 사람을 도와주고 숨겨주고 도망치게 하는 것은 국가 형벌권의 적절한 행사도 방해할 뿐만 아니라 사회적인 정의를 형성하는 데 있어서도 굉장히 좋지 않은 영향을 끼치겠죠. 따라서 이런 행위를 근절하고자 우리 형법에서는 범인 도피죄, 범인 은닉죄라는 것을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이런 경우는 있겠습니다. 아버지 혹은 내 남편이 어, 무면허 상태에서 운전을 하다가 사고를 냈고 그 부인 또는 어, 자녀가 제가 대신 운전자라고 거짓말을 하겠습니다라고 하는 경우에 있어서도 국가형벌권이 이제 적용이 되는지에 대해서도 아마 궁금하실 것 같아요. 근데 이 경우는 예외적으로 법도 인정은 있는지라 그 경우에는 책임을 면해주는 어, 면책적인 규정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형법 제백오십일 조 제이 항에서 규정하기로는 친족 또는 동거의 가족이 본인을 위해 이 죄를 범할 때는 처벌하지 않는다라는 규정으로 법에서 인정을 두고는 있습니다. 하지만 이 경우를 하더라도 운전자는 반드시 처벌되고 또 운전자에 대한 처벌 수위는 더 높아질 수 있기 때문에 친족 간의 면책이 된다 해서 운전자를 바꿔치기를 해도 된다라는 안일한 생각은 절대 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과연 운전자, 곧 사고를 낸 사람, 그 사람은 어떠한 범죄가 성립되는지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형법 제삼십일 조에는 타인을 교사하여 죄를 범하게 한 자는 죄를 실행한 자와 동일한 형으로 처벌을 한다라는 규정이 있습니다. 운전자 바꿔치기의 경우에는 동석자에게 범인 도피 또는 범인 은닉을 교사하는 행위를 하기 때문에 범인 도피 또는 교사 행위로 처벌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께서 그런 경우에 빠지게 되면 범인 도피 교사죄라는 죄명이 적용이 되어서 범인 도피죄와 같은 처벌 수위로 처벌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어, 여러분들 실제 사례입니다. A와 B는 굉장히 절친한 친구 사이였어요. 그러나 어느 날 A가 자신의 차량을 이용해서 운전을 하게 되는데 문제는 이 A라는 사람이 술에 취한 상태에서 운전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사실 운전을 한 곳이 한적한 시골길이기 때문에 A가 뭐 음주운전 사실이 발각될 일은 사실은 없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음주운전이라는 것이 꼭 이렇죠. 예측할 수 없는 사고가 발생하게 됩니다. A는 길을 가다가 표지판을 받게 됩니다. 경찰관들은 사건 현장으로 출동을 하게 되는데 그 순간 A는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아, 내가 지금 경찰한테 잡히게 되면 음주 측정을 당하게 되는데 그러면 나는 음주운전으로 처벌받게 되고 내 차량에 대한 보험 처리도 되지 않을 수 있다. 운전자를 바꿔치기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A는 B에게 전화를 걸어서 내가 지금 이런 상황에 처했는데 우리가 친구도 오래 했는데 의리가 있지 않느냐, 너는 형사처벌 전력도 없고 하니까 나 대신 운전자가 되어달라. 그러면 너는 단순 사고로 해서 보험 처리도 받을 수 있다. 어, 그러니까 조금 도와달라 라고 했고, B는 A와 워낙 절친한 친구 사이였기 때문에 A의 부탁을 순순히 받아들이게 됩니다. 그래서 B는 A를 대신해서 자신이 운전을 했다라고 경찰서에서 거짓 진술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문제는 차량에는 블랙박스가 설치되어 있고 그 블랙박스를 통해서 운전자가 A라는 사실이 밝혀지게 됩니다. 어, 수사기관은 운전자 바꿔치기를 하였던 운전자인 A에 대해서는 범인 도피 교사죄, 음주운전죄, 보험 사기를 했기 때문에 보험 사기죄까지 적용해서 세 가지 범죄 사실로 A를 형사재판받게 하였고, A를 대신해서 운전자를 자처했던 B는 범죄자인 A를 도피 또는 은닉하려 했다라는 범죄 사실로 범인 도피죄라는 제목으로 재판을 받게 됩니다. A에게는 실형이 선고가 되고 B에게는 그나마 정상이 참작이 되어서 징역 육 개월에 집행유예 이 년이 처해지게 되었는데요. 만약 A가 운전자 바꿔치기를 하지 않고 정말 자신이 순수하게 아, 제가 음주운전을 했고 사고를 냈습니다 라고만 했다면 어쩌면 A가 실형에 처하지는 않았을지도 모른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고, B 역시 처벌받을 일은 없었을 거라는 안타까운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사실 사람 일이라는 게 그런 것 같습니다. 당장 사고가, 사고가 발생하게 되면 머리가 하얗게 되고 또 그 상황을 빨리 벗어나고 싶은 어떤 인간의 심리 때문에 종종 이런 실수를 하시게 되는데요. 여러분들 만약 이런 실수를 하시게 된다면 그때는 정말 좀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셔야 될 필요가 반드시 있습니다. 범인 도피죄라는 죄명 자체가 국가의 수사기관을 쉽게 농락을 한다라고 재판부는 인식을 하고, 그를 통해서 또 죄 없는 사람을 재판부에게 처벌을 하게 만들기도 하기 때문에 굉장히 엄하게 처벌되는 범죄라는 것을 꼭 아셔야 되고, 이러한 사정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만약 실수를 하시게 된다면 뭐 저희 대륜을 방문하셔서 이 분야에 관련된 전문 변호사의 도움을 받아보시는 것을 여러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어, 운전자 바꿔치기와 같은 범인 도피죄 그리고 범인 도피 교사죄는 여러분들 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의 소중한 어, 가족과 그리고 친구들에게도 큰 부담을 아, 안기는 범죄입니다. 따라서 어, 이런 행위는 결코 있어서는 안 되며, 무엇보다도 여러분들께서 준법 정신을 가지고 뭐 법을 잘 따라서 생활을 하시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됩니다. 여러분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댓글 남겨주시면 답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